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란에 대해 무조건 항복을 요구하며 강경 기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백악관 고위 관계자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국가안보팀과 이란 문제를 논의하며 군사 개입 가능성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이란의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는 전투가 시작될 것이라며 맞불을 놓았습니다. 미국은 이미 항공모함과 대규모 공중급유기를 추가 배치하며 중동 지역 긴장을 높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란의 지하 핵시설을 타격할 수 있는 13톤 규모의 대형 폭탄 벙커버스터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폭탄은 지하 60m까지 뚫고 들어가 폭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으며 B-2 스텔스 폭격기에만 탑재 가능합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 무기가 이란의 주요 핵시설을 초토화할 수 있다고 분석했으나 사용 시 대규모 인명피해와 국제사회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이시바 일본 총리가 소비세 인하 대신 1인당 2만엔, 약 20만 원의 현금을 지급하는 정책을 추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시바 총리는 이 조치가 더 빠르고 직접적인 경제 지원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으나 내달 참의원 선거를 앞둔 표 얻기용 퍼주기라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에서 58%의 응답자가 이 정책에 반대 의사를 표명하며 논란이 예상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4일 만에 이민 단속 명령을 재개하며 강경 정책을 이어갔습니다. 백악관은 농장, 호텔 등 주요 업종에 대한 단속 중단령을 철회했으며 이에 반대하는 뉴욕시장 경선 후보를 정부 행정 방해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인권단체들은 이번 조치가 불법 체류자 가족들을 공포에 떨게 할 것이라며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이 2028년부터 러시아산 가스와 석유를 영구적으로 차단하는 구체적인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EU 집행위는 기존의 장단기 계약도 특정 시점에 파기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미 러시아 가스 수입을 크게 줄인 EU는 완전한 차단을 목표로 하고 있으나 헝가리와 슬로바키아 등 러시아 에너지의 의존도가 높은 국가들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19일 달러 원 환율이 전일 대비 0.3원 오른 1,373원 부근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란 관련 발언이 일시적인 하락 요인으로 작용했으나 시장에선 유럽 르전스 테마의 단기 조정 가능성에 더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즈호은행의 전문가는 유로 달러 환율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보기보다는 시장이 조정을 예상하는 움직임으로 해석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4.25, 4.52% 범위로 유지하며 연내 두 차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유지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정책 결정 전까지 경제 경로를 더 면밀히 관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연준 내부에선 여전히 경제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높아 금리 정책에 대한 의견 차이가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으로 금융시장이 혼란을 겪었던 4월에도 외국인들의 미 국채 보유량이 9조 1천억 달러로 사상 두 번째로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일본과 영국의 보유량이 증가한 반면 중국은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모건 스탠리 애널리스트는 미국 자산 매도 논란은 과장됐으나 달러 약세가 서서히 진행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인공지능 분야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계속하는 가운데 영업 부문을 중심으로 수천 명 규모의 인력 감축을 계획 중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지난 5월 6천 명 감원에 이어 두 번째 대규모 구조 조정으로 이번에는 주로 영업 및 마케팅 부문이 대상입니다. 회사 측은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으나 AI 중심의 사업 재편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란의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가 미국과 이스라엘을 겨냥한 강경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하메네이는 전투가 시작될 것이라며 시온주의자들에 대한 자비는 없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란 혁명 수비대는 미국의 어떤 군사 행동에도 즉각적이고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란의 대미 강경론이 국내 정치적 목적과 연계되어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